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충북도당 위원장이 지방선거 공천헌금 사건과 관련해 법정에 섰습니다. 임기 중 도의원 개인 문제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밤사이 청주 오창에서 공장 화재가 났습니다. 3명이 다치고 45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한전이 21억 원의 5년치 추가 전기요금을 내라고 한 농가에 통보했습니다. 늑장요금 폭탄이 한 해 10,000건이 넘습니다. 금품수수 의혹이 제기된 괴산군 간부 공무원의 사무실을 경찰이 압수수색했습니다. 청주시 출연기관에선 성희롱 문제가 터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꼬박꼬박 내오던 전기요금이 그동안 잘못 부과됐었다며 무려 21억 원을 더 내라고 하면 어떨까요? 기업체도 아닌 농민에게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요구한 건 지난해 2천억 원대의 적자를 기록한 공기업 한국전력이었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8년째 버섯 종균 농장을 운영하는 장순호 씨에게 지나간 전기요금을 더 내라는 한전의 연락이 온 건 지난해 가을입니다. 바뀐 약관에 따라 산업용 요금을 부과했어야 하는데 그동안 절반 수준인 농업용 요금을 받았다며 차액인 21억 6천만 원을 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약관은 2012년 12월에 바뀌었는데 그동안 변경 사실조차 알려주지 않다가 본사 감사에 적발되자 부랴부랴 한꺼번에 청구한 겁니다. 심지어 납부 기한은 불과 20일이었습니다.
황당할 뿐이죠, 저희는. 저희 입장에서는. 규정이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농사만 지어왔던 건데 6년이 지나서 이제 그 규정이 바뀌었으니까 내라. 일방적인 거죠.
한전은 격년제 감사를 하고도 지난해가 돼서야 요금 조정 대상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6년 가까이 손을 놓다 보니 요금 수십억 원이 밀렸고 2년 8개월치는 시효가 지나 부과조차 못했는데도 담당 직원 2명은 징계 없이 주의를 주는 선에서 끝냈습니다. 대신 사용자가 변경된 약관 적용을 의도적으로 피했다며 고지도 하지 않은 장순호 씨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산업용 요금 기준치인 1000kW를 넘지 않기 위해 농장동 두 곳을 각각 950kW로 계약하고 한 곳은 빌려준 것처럼 꾸몄다는 겁니다. 하지만 장 씨가 전력 공급과 임대차 계약을 맺은 건 모두 약관이 바뀌기 반년 전입니다.
멀쩡한 직장 다니다가 불필요하게 또 한전이 생각하는 그런 일을 할 것 같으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이유도 없고 지금도 계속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걸 이 자체가 제가 이제 입증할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나.
한전은 임대차 계약 이후 두 농장동의 지번을 하나로 합쳤고 전기요금도 장 씨가 모두 냈다며 계약 의도와 상관없이 편법으로 농업용 전기를 썼다는 입장입니다.
전기사용정수 합병을 하고 그 합병된 내용도 고지를 안 했고 그리고 전기요금도 다 소유주 이름으로 다 바꿔서 관리를 하셨고 요금도 냈고 해명을 좀 하셔야 되는데 입증된 서류나 기타 증명된 자료를 가지고 얘기를 못 하셨어요. 그래서.
장 씨가 관리상 편의를 위해 그랬을 뿐 950kW만 썼다며 맞서자 결국 소송전으로 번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해야 되냐 이거죠. 제가 뭐 잘못한 게 내가 뭐가 있다고. 한전이 잘못해놓고 모든 책임은 저한테 묻는 꼴인데 난 이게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는 얘기죠.
판단은 법원 몫으로 넘겨졌지만 한전의 부실 늑장 대응 때문에 막대한 전기료와 소송 부담까지 떠안게 된 농민은 생업 포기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기영입니다.
한전이 요금을 적게 부과해놓고 나중에 고객에게 책임을 넘기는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연평균 10,000건 이상 발생하고 있는데 최근 5년 동안 고객들에게 추가 청구한 금액이 무려 421억 원에 달합니다. 이어서 신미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화, 체육 등 각종 지역 행사 장소로 쓰이는 청주대 서구문화체육관. 실내 행사장 가운데 충북에서 가장 커 해마다 10건 이상의 행사가 열렸는데 갑자기 이달부터 모든 대관이 중단됐습니다. 한전이 교육용 전력을 쓰는 체육관을 외부 행사에 활용했다며 일반용 요금과의 차액에 위약금까지 더해 3천만 원을 더 내라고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각종 매체 등을 통해 지역의 대관 사실이 알려져 있었는데도 2년 가까이 말 한마디 없다가 한꺼번에 요금을 부과한 겁니다. 버섯 농가 사례처럼 지난해 본사 감사에 적발된 뒤 청구했습니다.
모르고 쓴 건데 뭐 범법자 마냥 추징금까지 사용료 차액만 물으라 그러면은 뭐 이해를 하겠는데 추징금까지 얘기를 하니까 그거는 못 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대관도 못 하겠다 하는 거고요.
그동안 낸 전기요금이 잘못됐다며 한전이 고객들에게 추가 청구한 금액은 지난해에만 94억여 원, 최근 5년 동안 421억 원에 달합니다. 추가 요금이 10,000원을 넘는 경우만 따져도 연평균 15,000건에 육박합니다. 계산은 자신들이 잘못해놓고 고객들에게 떠넘긴 셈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조사해봤더니 심지어 요금 계산 등에 대한 처리 규정도 없이 차액을 부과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과다 청구의 경우에는 공급 약관에 이자를 가산한 환불에 대한 규정이 되어 있는데 과소 청구에 대해서는 별도의 근거 규정이 없이 일방적으로 부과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사후에.
권익위는 구체적인 처리 규정을 만들고 변경된 요금 기준을 미리 사용자들에게 알리는 등 개선하라고 권고했지만 한 달이 넘은 지금도 달라진 건 없습니다. MBC 뉴스 신미입니다.
청주 오창에서 공장 화재가 나 3명이 다치고 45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올 들어 유독 큰 불이 잦은데 충북의 화재 건당 피해 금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3배가 늘었습니다. 이재욱 기자입니다.
대형 식품공장 전체가 불덩이로 변했습니다. 사방에서 세차게 퍼붓는 물줄기를 아무렇지 않은 듯 삼켜버립니다. 건물 안에 있던 직원 10여 명이 대피하다 연기를 마셔 고통을 호소했고 2명은 심한 질식이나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소방관 1명도 낙하물에 다치는 등 3명의 인명피해를 냈습니다. 건물 전체 8,500제곱미터 가운데 3분의 2인 5,600여 제곱미터와 기계류 등을 태워 45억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강원도 산불로 충북 소방이 대거 급파됐을 당시 20억 원의 재산 피해를 낸 진천 공장 화재 이후 불과 2주 만에 발생한 수십억 대 화재입니다.
가변성이 많아가지고요. 일괄적으로 드리기가 이게 힘들어요. 어려워요. 내장재도 센시티브 패널이니까 이제 그런 것도 보면 불이 다 불에 쉽게 타고.
국가화재정보 시스템에 등록된 올해 충북도 내 화재 발생은 600건 남짓. 미등록된 이번 오창 화재 45억 원을 합산하면 전체 피해액은 175억 6,400만 원에 이릅니다. 화재 한 건당 평균 피해액은 거의 2,900만 원. 지난해 같은 기간 건당 평균 피해액 1,060만 원의 3배에 가깝습니다. 한편 올해 통계에는 잡히지 않았지만 지난해 말에도 제천의 공장에서 불이 나 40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나는 등 큰 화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
충주 라이트월드에 대한 공익감사가 구체적인 움직임에 들어갔습니다. 감사원은 라이트월드 공익감사에 앞서 어제 직원 2명을 충주시로 보내 자료 수집에 나섰고 오는 29일부터 본 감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번 감사는 지난해 7월 충주의 한 시민단체가 400여 명의 서명을 받아 공익감사를 청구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충주 신명학원이 충청북도 교육청의 감사 결과에 불복해 제기한 행정소송에서 도교육청이 승소했습니다. 청주지법 행정부 신우정 부장판사는 신명학원이 도교육감을 상대로 낸 특정 감사 결과 지적사항 처분 취소 소송에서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도교육청은 교원 징계권 남용, 학업 성취도 평가 관리 감독 부적정 등 감사 결과 처분을 미이행한 신명학원에 대해 이사장 임원 승인 취소 등 후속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지난달 괴산군 홈페이지에 한 간부 공무원의 금품수수 의혹을 제기하는 글이 잇따라 올라와 논란이 있었죠. 내사를 진행하던 경찰이 본격적인 수사로 전환하고 해당 공무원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지난달 괴산군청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에 며칠 단위로 10차례가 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2년 전 청주의 한 식당에서 괴산군청 소속 공무원에게 금품을 제공했다는 내용입니다. 관공서 수의계약을 맡은 게시자는 생활쓰레기 소각시설과 관련한 공사를 따내기 위해 현금 1,000만 원을 제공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외에도 노래방과 식당에서 일상적인 접대도 이뤄졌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공무원은 게시글이 올라온 초기부터 지금까지 모든 내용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돈을 주지 않을 경우 공직생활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협박성 문자와 통화를 여러 차례 받았다며 경찰에 게시자를 고소했습니다.
공갈미수하고 명예훼손 부분에 대해서 고소장을 제출했어요. 고소인에 대한 진술은 마쳤고.
이런 가운데 게시자와 군청으로부터 통장 사본과 인감, 입찰 서류 등 관련 자료를 넘겨받은 충북지방경찰청이 본격적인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 해당 공무원을 피의자로 입건하고 자택과 차량, 사무실을 압수수색해 휴대전화를 확보했습니다. 수사가 시작된 만큼 군 차원의 징계 여부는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의혹인 거고 저희 어쨌든 조사를 진행을 하다가 수사가 착수가 된 거잖아요. 통상적으로 그 조치를 하는 거는 수사 결과에 따라서 이제 조치를 하거든요.
뇌물수수와 이권 챙기기 등 고질적인 공무원 비리일지 터무니없는 명예훼손인지 조만간 경찰 수사로 결론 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벌어진 더불어민주당 공천헌금 수수 사건과 관련해 변재일 충북도당 위원장이 법정에 출두해 입을 열었습니다. 변재일 의원은 임기 중 도의원의 개인적인 문제라며 당과는 선을 그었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변재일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위원장이 지난해 불법 공천헌금 사건과 관련해 법정에 나왔습니다. 공천헌금 2천만 원을 받아 징역형을 선고받은 임기중 도의원의 항소심에 증인 자격으로 출석했습니다. 당선 무효 위기에 몰린 임 의원이 자신은 전달자였을 뿐 돈의 최종 목적지는 변재일 위원장이었다며 변 위원장을 증인으로 신청한 데 따른 것입니다. 증인 선서를 마친 변 위원장은 자신은 심부름꾼에 불과했다는 임 의원 주장에 몰랐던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자신 몰래 돈을 받아놓고 처리 방안을 묻길래 돌려주라고 말을 했을 뿐이라며 개인의 문제라고 했습니다. 임 의원이 변 위원장 측근이라 공천 청탁이 가능했을 것이란 부분에 대해서도 특별한 사유도 아니라는 취지로 답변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논란이 되고 있던 오해를 불식시키는 차원에서라도 그 변호인 측의 요청을 수락했습니다.
변 위원장의 증언에서 별다른 반전 요인이 나오지 않은 가운데 검찰은 임기중 도의원에 대해 원심대로 징역 3년을 구형했고 항소심 재판부는 다음 달 9일 선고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음해성 투서로 동료가 스스로 목숨을 끊어 파면된 전직 경찰관이 징계 소청 심사를 취하했습니다. 1심에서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은 전직 경찰관 윤모 씨는 선고 전 제출한 징계 소청 심사에 대해 취하할 뜻을 밝힌 문서를 제출했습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